갑니다. <clears throat> 자, 통일신라로 와요. 여러분 교재 이제 이백오십삼 조 되겠고, 자, 일단 여기 똑같은, 똑같은 방법으로 학교가 나와야 되겠죠? 그럼 통일신라 학교 뭐예요? 그 국학은 어느 왕 때예요? 신문왕. 음. 국학에 대해서 잠시 점검하고 가겠습니다. 설립은 신문왕 때죠. 목적은 뭐예요? 아, 유교 교육을 통한 왕권 강화죠. 자, 그런데 설립은 신문왕이지만 이 국학을 발전시켜야 되는데, 국학을 발전시킨다는 건 뭐냐면, 예를 들자면은 그 우리 그, 그 당시에 통일신라 학생들만 하더라도 공자의 존재에 대해서 잘 모를 거 아니에요. 그지? 아니, 뭐 공자가 유학을 만들었다는데 뭐 어떤 사람 잘 모르니까, 그래도 뭐 공자의 화상이라도 좀, 어? 그 사람 얼굴이라도 갖다 놓으면, 아, 저분이 공자 선생이구나. 이렇게 공부하는 학생들에게는 그것이 굉장히 공부할 수 있는 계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국학에 공자의 화상을 갖다, 화상하고 또 공자의 제자 칠십이 명의 화상을 갖다가 갖고 온다고. 화상이라는 게 얼굴 사진을 말하는 거야. 그게 어느 왕이에요? 그게 이제 성덕왕, 경덕왕이 아니라 성덕왕, 성덕왕이고, 이제 지금 말한 경덕왕은 뭐였냐면, 그분은 이제 경덕왕은 태학감, 이제 좀 더 승격시킨 거지, 대학을. 그래서 태학감으로다가 이 국학을 승격시킨 다음에 전문 그런 유학, 유학 교육을 발전시키는데, 처음에 국학을 설립했을 때는 기술관 교육도 시켰걸랑? 근데 이제 이 경덕왕 때 와서는 박사와 조교를 두고 전문 유학, 유교 교육기관으로서 발전시켰다. 뭐 요런 것이 바로 이제 국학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발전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거기 보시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신라하대의 독서 삼품과 있죠? 독서 삼품과, 독서 출신과, 원성왕 때, 이건 충분히 얘기했죠? 음. 다시 한번 정확하지 못하면 여러분이 틀릴 수 있는, 틀릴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건데, 실시는 됐어요. 실시 안 된 게 아니야. 독서 삼품 실시됐어. 실시됐는데, 실시되었지만 목적은 달성하지 못했다는 거야. 신문왕이 독서 삼품과를 실시한 목적이 뭐야? 왕권 강화지요. 어. 우리가 신문왕은 실시해서 왕권 강화 이뤄냈지. 그러나 원성왕은 실시했지만 왕권 강화는 이루지 못했다는 거야. 요 점을 정확히 하고요.
그래서 실시가 되고 있으니까 어떤 사람들에게는 희망의 메시지가 되겠어? 그렇지, 육두품들이지. 아, 육두품 입장에서 야, 이거 다시 말이야, 신문왕 시대가 다시 올려놓은 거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희망을 품겠지. 그러면 이 기회에 나도 열심히 하자. 이런 생각을 가질 거 아닙니까? 그에 따라서 독서선풍가 갖고 있는 의의는 유학이라는 학문을 널리 알리는 계기는 되었다. 이렇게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도 이제, 이제 이런 노력들을 봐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유명한 인물들, 인물들을 놓고 봐야지. 그치? 인물의 그런 활동, 그치? 유학자들의 활동. 이제 여기는 이제 출제분수가 통일신라는 중정도 되는 과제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신라 중대, 신라 그 중대의 그 활약한 분들 먼저 강수가 되겠습니다. 대개 대부분 이제 육두품들이 중심이 되죠. 강수. 그러면 강수가 굉장히 실력을 갖춘 유학자다. 이거를 알려주는 근거가 뭐예요? 이건